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 제네시스 EQ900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추천급이고요. 메리트 있게 가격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메리트 있게 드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실제 한 200 정도 낮춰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2018년형 2018년 8월 8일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애매한 거리지만 그래도 짧은 주행거리 차다. 차량 상태는 완벽한 상태, 완벽 100% 수준, 이렇게 제가 평가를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숫자 14만 4,479km, 무사고, 휀다 하나 판금이 있습니다. 성능 검사는 all 100점짜리 차량이고요. 옵션이 빵빵한 EQ900 5.0 GDI AWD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옵션은 완전 완벽 빵빵한 차, 2인 신조 차량이고요. 두 분 다 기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께서 직접 운행하셨던 차량입니다. 자, EQ900 제가 여러분들께 양도 드릴 수 있는 차가 7대, 제 차가 아닌 게 3대, 제 차가 4대 이렇게 있습니다. 문의 주시고요. 요 7대 재고 차량은 설명란 여시는 방법 맨 뒤쪽에 영상 첨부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사양에 맞는 차량 선택하셔도 되고요. 요 차 선택하셔도 되고요. 요 차 자세히 보시면서 기본 사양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 출고가가 이 차가 부가세 제외한 1억 1천, 1억 2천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게 보시고요. V8 자연흡기 5.0 5038cc고요. 마력수는 425마력, 3.8을 타보신 분은 요 차를 타시면 곧바로 아, 파워력이 1에서 5.0이 필요하구나, 이런 인식이 금방 찾아오시는 차. 3.8은 고속도로에서 제가 직접 한 달 정도 탔었는데, 아, 고속도로에서 언덕바지 나오면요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거 <laughs> 정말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5.0 추천드립니다. 기름값은 거기서 거기고요. 총장 길이 5m 20.5, 차량 폭은 1m 92cm라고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 휠 상태는 27540 19인치, 자동 8단 변속기를 갖고 있는 최고급, 국산 최고급 승용 자동차입니다. 이 차는 앞으로 10년 동안 아무 이상 없이 정비만 잘 하시고 관리만 잘 하시면 꾸준하게 잘 타실 수 있는 차다 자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EQ900 GDI 5.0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근접해서 한 바퀴 전체적으로 촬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점 포인트 나오면 그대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검토해 주시고요. 자, 전면부 그릴 깨끗합니다. 2018년 8월 초도 등록 차량, 대표님께서, 두 분 대표님께서 5년, 2년 이 정도 타신 차다 보시고요. 앞에 Advanced Cruise Control, 전방 카메라 5.0, 사양이 빵빵한 차, 옵션이 빵빵한 차, 더할 나위 없고요. 외관 상태 이 정도면 더 이상 바랄 부분 없는 정도 수준의 외관 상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후드 쪽에 상품화 작업 관계로 왁스가 건조되면서 나온 거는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 휠 보시겠습니다. 스톤 칩 전면부 유리까지 아예 없습니다. 왼쪽 운전석 쪽 휠 상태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브레이크 드럼 깔끔하게 마모돼서 캘리퍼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는 거진 75% 정도, 요거 한 1년 정도는 탈 수 있다. 2만 킬로 정도까지는 탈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좌측에서 운전석 도어 상태 보시는데 문콕이 없어요. 문콕 없고 스크래치 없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요게 이상하게 16년도 사이드 미러가 오히려 디자인이 더 예뻤네요. 18년도형이 디자인이 조금 떨어지네요. 오히려 사이드 미러는 제가 보는 견지입니다. 또 around view 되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고요. 이 옵션은 100%죠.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5.0이고 최고 등급 차고 G90 프레스티지 등급하고 똑같다. 옵션이 변한 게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뒷조석, 운전석 뒷도어 상태 보시면 깨끗해. 크롬 부분, 몰딩 부분 다 깨끗해요. 스크래치 난 부분 없고 변화된 부분은 스테인리스 색상이기 때문에 특히 산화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깨끗해요. 좌측에서 보면 깨끗합니다. 자, 뒤쪽 휠 상태 보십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 뒤쪽 휠이 100점은 아니고요. 이 부분에 한 점 찍혔네요. 쥐가 뜯어먹은 듯한 느낌. <laughs> 자, 뒤쪽 타이어는 4개가 똑같네요. 한 75%에서 80% 정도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 바꾸지 않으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자, 뒤쪽 자세, 테일 램프 쪽 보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뒤쪽에 크롬 몰, 하측에 크롬 몰딩 부분 깨끗합니다. 광상태 좋고요. 5.0, 5.0 HTR RAC 제네시스 엠블럼 상태 EQ900 5.0입니다. 2018년형 가격 시세가 2018년형 보니까 요 주행거리 숫자가 거의 2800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2800에서 2900, 그 다음에 주행거리 약간은 좀 많지는 않지만 휀다 판금이 하나 있다, 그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가격을 2690으로 갑니다. 몰라요. 또 잘만 보이시면 조금 뭐 휠 같은 거 제가 보완해서 완벽한 상태로 100% 완벽한 신차 수준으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자유예요. 오셔서 말씀 잘 해주셔야 돼요. 아무리 고객이더라도 다 고객님이 아니시더라고요. 저는 물론 모든 분들 100% 고객으로 모시는데 고객이 <laughs> 아니라 오셔가지고 저기 그 예의에 벗어난 멸시하는 중고차 딜러, 네가 뭐 장사치 뭐 사기꾼이지, 이런 개념을 갖고 대하시는 분들하고는 저는 애누리가 없어요. 그래서 애누리 받으시려면요, 여러분들도 판매하시는 분 존중을 해 주셔야 되는데 존중 안 하고 그냥 뭐 차팔이 이 정도? 아마 가방끈으로 따진다면 <laughs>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죠. 생략하겠습니다. 자, 차 파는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 많아요. 부자들도 많고요. 저 같은 경우는 부자는 아니더라도 자부심을 갖고 있고요. 그렇다고 고객님 대우는 철저히 합니다. 그 점 양해해서 서로 존중, 요거를 좀 부탁드릴게요. 앞쪽에 보면 브레이크 드럼 깨끗이 마모되고 휠 캘리퍼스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4개가. 그래서 타이어는 교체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트레이드가 75% 정도. 자, 광상태 교환이 아니고요. 휀다 판금만. 그래서 무사고 등급입니다. 성능검사는 all 100점이고요. 우측 자세 한 번 더 담습니다. 깨끗해요. 자세 좋고요. 5.0하고 3.8하고는 차이가 납니다. 확 차이 납니다. 하늘하고 별 땅 차이. 요 차 뒤에 제가 G38 3.8 조금 가격 낮춰서 1450만원에 드리도록 제가 타고 있는 거 하체 잡슬이 완벽히 없고요. 깨끗이 잡아놓은 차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드리고 설명란에는 재고 7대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된다는 거, 한국차 후측방 경보 시스템은 안전이 외제차보다 안전 쪽에서 아주 추천드릴 만한 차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상태 보시고요. 도어 상태 깨끗합니다. 신차급은 아니어도 신차급 거의 쫓아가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이 질감 보시고요. 깨끗하죠. 어디 스크래치, 긁힘 이런 데 손이 많이 가니까 손 스크래치가 많이 나겠죠. 요 스피커 시스템이 3 스피커 시스템이 하나, 둘, 셋, 넷, 3 4 스피커 시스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미드레인지, 우퍼, 트위터. 트위터가 좋은 게 스피커가 좋은 겁니다. 트위터가 좋아야 그런 음질이 나오고요. 자, 운전석 쪽 보시겠습니다. 시트 상태 18년형, 여기 주름이 잘 가는 자리인데 깨끗하죠. 깨끗해. 긁힌 자국 없고요. 요거는 뭐 손볼 필요 없는 정도. 시트 바닥 상태, 엉덩이 상태, 등받이 상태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에 앉아서 실내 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핸들 한번 보시겠습니다. 핸들 까진 부분 없으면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뭐 유막 요런 것 때문에 조금 차이는 느끼시겠지만 청소 잘 해주시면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 까지는 게 제일 단점이죠. 까지는 거 없고요. 18년형인데 까지면 안 되죠. 자, 운전석에 앉아서 설명 더 이어가겠습니다. 자, 동승석 시트에 앉으니까 이렇게 메모리 세팅 위치로 시트만 움직여 줬습니다. 그 다음에 동승석 도어 상태 깨끗해요. 좋아요. 1급 1, 2, 3등급 하면 1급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동승석 시트 상태는 A급 이렇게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뭐 도어 상태는 물론 A급이고, 대시보드 쪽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솔직하게 발이 살짝 스쳤는데 왁스를 실리콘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면은 요거 자국 안 나타나요. 요거 제가 그런 걸 미리 점검해서 여기는 보완해서 찍는다 뭐 이런 개념의 사람이 아니고 닥치는 대로 찍고요. 닥치는 대로 설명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어떤 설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준비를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유 설명이 좀 어리숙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자, ECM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고요. 사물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사물함 이렇게 매뉴얼 책자 있고요. 깨끗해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대시보드 쪽 보시고요. 하이패스 단말기는 여기 있으니까 있을 건 다 있죠. 모니터, 그 다음에 이 부분 깨끗한 정도 보시고요. 먼지는 살짝 좀 있습니다. 요런데 swirl mark 생기면 요게 저거죠.
그 거치 충전대, 핸드폰 여기다 올려놓으면 충전 저절로 됩니다. 자동으로 됩니다. 저절로 되는 건 아니고 자동으로 되고요. USB 단자, AUX 단자 있고요. 이 차 VS500 프레스티지면은 힘 딸리는 거 없어. 뭐 기능 사양 100%고 이렇게 보시는데 부족감은 이거예요. 썬루프 없어요. 국산차는 썬루프 없어요. 있으면 별도로 주문하는 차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부분, 요게 자율주행 되고, 그 다음에 안전 운행 되죠. 앞차 서면 쓰고. 근데 항상 제가 느끼는 게 이게 자율주행을 이용해서 안전 시스템으로 운행을 하다 보면은 앞차 간격을 3m에서 5m 꼭 띄우더라고. 그러면은 그 틈새로 탁 차가 끼어들죠. 그럴 때는 겁이 나가지고 브레이크 자동으로 밟혀요. 다른 분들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브레이크 밟으면 크루즈 컨트롤이 그렇죠. 그게 좀 애매하더라. 그거 외에는 아주 안전해요. 고속도로 주행하면 힘 딸리는 거 없고요. 쭉쭉쭉 잘 나가주고요. 자, 천정 설명 안 드렸죠? 천정 스웨이드 가죽입니다. 회색. 손때 묻은 부분, 손때 잘 묻는 부분이 여기에요. 그 다음에 동승석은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실내 램프이고요. 실내 램프 켜놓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안경 보관함이고요. 햇빛 가리개 열어보면 이렇게 열면 불 켜지고요. 닫겠습니다. 자, 여기 깨끗하다는 거, 오염된 거, 저거 오염된 거 아니고요. 이게 스웨이드 가죽이기 때문에 결에 의해서 이렇게 문지르면요 자국 생겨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앞좌석에서 봤을 때 천정에 오염된 거 없다, 이렇게 보시고요. 기능 옵션 선택 버튼들 보면 다 완벽, 완벽 깨끗해요. 아주 깨끗해요. 그 다음에 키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정키 이렇게 리모컨 두 개 있고요. 카드 키가 하나 있고요. 키는 100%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동을 걸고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걸렸습니다. 시동 걸릴 때, 자, 모니터는 이렇게 제네시스 마킹 부팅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십니다. 계기판 워밍업이 다 안 됐어요. 거진 800 rpm 정도에 있고요. 주행거리 14만 4천 킬로. 14만 킬로라는 게 참 애매한 거리죠. 13자가 들어가면 좋은데 14. 그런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 17자가 들어가면 좀 애매해져. <laughs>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음향 보이스 기능, 보이스 명령으로 내비 설정 가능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누르면 이때부터 크루즈 해서 나오죠. 누르 올리면 내리거나 하면은 속도 제한해서 앞차 쫓아가는 속도로 맞춰줘서 안전 운행하고요. 차간격, 차선 간격 요거 보시면 돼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간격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트렁크 버튼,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이 정도면 옵션 100 이렇게 보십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물론 당연히 이렇게 0km 나오는데 줌하지 않고 그냥 보여드립니다. 0km. 자, 내비 설정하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내비 방향이 살짝 나오고요. 제한속도 카메라가 있는 부분에 오면 경계 신호 나옵니다. 실내 엔진 소리 거의 국산차만큼 조용한 차는 없습니다. 이 차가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적용돼서 나오고요. 안전에는 완벽한 차, 정말 추천드리는 차. 뭐 차마다 전부 다 추천드린다고 해. 저는 추천드릴 만한 차만 골라서 찍거든요. 아무 차나 막 찍어대요? 안 그렇습니다. 저 앞에 보면 저런 차들 찍어봐야 뭐 200, 300만 원짜리 추천해봐야 얼마나 추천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가 차량을 설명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추천드리는 차입니다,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좀 이해 좀 구하고요. 요 부분에 여기는 swirl 마크 살짝 생겼고 여기는 괜찮고 깨끗합니다. 요 정도는 깨끗하다. 요 정도 떨어지면 아예 안 보이고요. 썬팅 상태는 내부는 아예 안 보여요. 10%도 안 보이네요. 한 5% 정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안에서는 100, 밖이 90%는 보이고요. 자, 2열로 가십니다. 2열 상태, 도어 상태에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있다는 거, 요거 전동 햇빛 가리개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좌측도 전동 햇빛 가리, 메모리 세팅 버튼, 스피커 시스템, 그 다음에 뒤쪽 좌석 보여드립니다. 시트 상태 영상에서 보시는 그대로. 이게 교환된 부분이 없어요. 이 차 외판이 교환된 부분이 없다. 물론 판금 부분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스치는 바람에 도장이 되면서 판금, 그런 거를 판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환보다는 어떤 거는 교환이 낫고 어떤 거는 판금이 나은데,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뒷좌석에서 1열 전체 상태 보십니다. 1열 깨끗하고요. 2열 한 뼘 반 long body 이렇게 생각하시고, 트윈 모니터 깨끗하고요. 순정이고요. 그 다음에 뒷 armrest, 여기는 공조 시스템. 뒷 armrest 보면 5.0 프레스티지니까 옵션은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대로 보시면 돼요. 뒷좌석 통풍 시트부터 열선 시트 모든 것이 우측 뒤쪽 전동 햇빛 가리개 그대로 있고요. 자, 천동 여기서 보실게요. 한번 스웨이드 가죽인데 얼룩덜룩하죠. 그런데 이게 영상으로는 얼룩덜룩해 보이는데 시각적으로 봤을 때는 깨끗해요. 깨끗한 차예요. 자, 후석 거울, 화장 거울 보시고 뒷좌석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뒷좌석에서 앞좌석 시트, 동승석 시트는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죠. VIP석에서 취침 모드로 설정 가능하고요. 마사지 기능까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바닥은 순정 매트 깔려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깨끗하죠. 신발, 모래 이런 거에서 스크래치 발생한 거 없어요. 깨끗해요. 이런 부분에 마구 타면 스크래치 많이 나잖아요. 지금 이 차는 뒷좌석은 이용을 거의 안 했어요. 대표님 두 분이 앞에 이용하셨던 부분이 2년 이용하시고 4년 이용하시고 이렇게 두 분이 다 직접 운행하셨던 차 보시고요. 암레스트는 안 열어봤네요. 암레스트 한번 보여드리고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사물함 열어보겠습니다. 뒷좌석 2열 내려서 전체 모습 담습니다. 고급 대형차스러운 면모 그대로 나오고 있고요. 외관 색상 깨끗해요. 스크래치가 없어요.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이게 펄이 들어가 있고요. 검정색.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살포시 깨끗하게, 좀 한국 사람 스타일에는 조금 느리네요. 제 성격에는 느리고 전동 버튼이고요. 바닥 오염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래알 같은 것까지는 청소기가 빨아들이지 못해서 있는 거 양해 구하고요. 자, 공간 이마만큼 공간이 넓은 건 없죠. 국산차만큼. 자, 밑에 바닥, 배터리, 그 다음에 EV 타이어 부분 다 깨끗하죠. 전혀 사고 있는 차 아닙니다. 무사고 차량. 자, 트렁크 닫고요. 펜다가 살짝 스치는 바람에, 도장을 하는 바람에 그게 판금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트렁크 보셨고요. 이제 후드 열고요. 엔진룸 보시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 클로징 물론 이렇게 잘 되죠. 안 되는 기능은 없습니다. 안 되는 기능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사지도 않을 뿐더러 제가 핸들링 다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이 차는 주행감, 하체 잡소리, 하체에서 올라오는 느낌 체감하는 거 기막힙니다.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더할 나위 없고요. 자연흡기 차량 V8 5.0 0 5000cc가 조금 넘는 차. 마력수 426마력인가요? 힘 대단하고요. 근데 3.8 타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고속도로에서 힘 붙이는 거 <laughs> 저거 제가 체감해서 그래요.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예전에 S600을 타다가 3.8을 어쩔 수 없이 타다 보니까 요 차 뒤에 이어 놓을게요. 그 차 제가 영상 찍었던 거 올려드리는데 가격 낮춰서 1450만원에 드리고요. 요 차도 가격 낮춰서 2690만원. 대개 5.0이 아니고 3.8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 2400만원대, 요 차 5.0이 2018년형 경우는 2800, 2900 정도 포진한다 보시면 되십니다. 자, 외관 상태 이렇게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합니다. 자세 좋고요. 색상 차이 나는 부분 없어요. 검정색은 색상 차이 안 나요. 범퍼도 색상 차이 안 나요. 고객님들이, 어떤 고객님이 그러신 분이 계셔요. 범퍼 색상이 틀리다고. 색상 차이 안 나죠. 흰색은 색상 차이 납니다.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이 범퍼 재질이 틀리고요. 여기는 스틸이고요. 색상 차이 나잖아요. 무조건 납니다. 신차 출고도 차이 나요. 근데 검정색은 차이가 안 나요. 많이 안 나요. 얘도 나긴 나요. 요거는 왁스 이렇게 닦아내면 되고요. 깨끗하죠. 모든 부분 깨끗하고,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그러면은 휠 살짝 모서리 스크래치 요거 그냥 타셔도 돼요. 요걸 또 단점이라고 얘기하시면은 곤란하죠. 자, 요렇게 제가 기어 변속해서 후측방 경보 시스템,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상태 안 보여드리네요. 그거 여기 지금 찍어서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어 변속을 안 해봤어요. 변속 충격, 미션 충격 전혀 없습니다. 제로. 자, 문 닫힘 소리도 깔끔하고요. 물론 고스도 클로징이 되긴 하지만, 자, 후진 기어 변속했습니다. 후방 카메라 상태, 후방 카메라 상태 아주 기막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네. 지금 후방 카메라, 지금이 후방 카메라고요. 지금은 전방 카메라고 이렇게 바뀌었죠, 영상이. 저기 서브 카메라를 제가 장치를 해놔서 그거 앞에 있는 거, <laughs> 요거 서브 카메라예요. 지금 가끔 가다가, 자, 파킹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가끔 가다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제가 그 녹화가 잘 안 되거나 녹음이 잘 안 돼, 오류가 발생해서 이렇게 예비해서 대비해서 실수하더라도 서브로 촬영되는 걸로 여러분들께 업로드 하려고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촬영 방법을 1인 방송, 1인 촬영, 1인 편집, 1인 업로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비를 많이 해요. 그래도 생기더라고요.
헤드라이트 100점. 자, 이렇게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설명란에 설명나는 방법 맨 뒤에 올려드리고요. 설명란 여는 방법 확인하셔서 설명란에 7대 가격, 주행거리, 사양 등급 요 정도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예산에 맞는 차량 선택하셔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항상 좋은 차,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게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프리미엄 럭셔리 위탁 차량, 제가 이용하던 차량 위탁으로 판매합니다. 그래서 개인 대 개인 거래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메리트 있는 가격 1450만원으로 가격 다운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금 세차해서 이틀 지났는데 위에 후드 부분에 먼지가 좀 앉아 있고요. 차량 깨끗해요. 추천감입니다. 하부 수리 제가 좀 했고요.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숫자가 조금 많은 게 단점. 근데 주행거리 무색한 정도, 확실하게 무색한 정도. 요거 타보시면 아마 5만 킬로짜리나 10만 킬로짜리나 차이가 이렇게 없을 수가 있을까? 확실하게 자부합니다. 승차감 기막히고요. 단지 3.8이라는 거, 프리미엄 럭셔리. 프리미엄 그러면은 깡통차라고 보시면 돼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프리미엄은 깡통, 프리미엄 럭셔리는 옵션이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 후측방 경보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부분이 깔끔한. 그 다음에 advanced cruise control 기능 이런 것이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다 들어가 있다. 차 상태, 엔진 상태, 주행거리 무색 50만 킬로까지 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좀 너무한가? 50만 킬로까지 타도 사실 50만 킬로짜리 제가 엊그저께 고객님이 에쿠스를 끌고 오셨어요. 그 차 기막혔습니다. 50만 킬로인데 이렇게 소리가 똑같을까? <laughs> 그런 거. 실제요. 거짓말 아니고 필요하시면 내가 그 차량 엔진 수리하고 왜 이렇게 과장하고 거짓말을 많이 하시는 분 계시면은 제가 영상 보내드릴게요. 아니, 여기다가 업로드 드릴게요. 자, 실내 보세요. 실내. 제가 짐을 좀 덜 뺐습니다. 깨끗하고요. 자, 상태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선루프만 빠지고 옵션은 풍부하고요. 예, 옵션 상태 보실게요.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그 다음에 advanced cruise control, 자율주행, 요런 거 상태 깨끗한 정도.
키 3개, 키 3개 있어요. 키 3개 드립니다. 하이패스 단말기, ECM 하이패스 단말기 이렇게 보시고요. 깨끗합니다. 좋고요. 프리미엄 등급하고는 확실하게 차별화됩니다. 뒷좌석은 제가 짐을 다 몰아놔서 차량 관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살짝만 <laughs> 보여드릴게요. 창피하지만 이렇게 짐이 많아요. 이게 다 차량 관리용 용품들입니다. 임시로 그냥 담아 놓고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 참고하시고요. 저렴한 가격에 외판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주행감 좋고 시내 운전용으로는 아주 딱이다. 네, 제가 마음에 하나 걸리는 게 고속도로에서 언덕바지를 올라오는데 엑셀을 좀 밟아야 돼. 그게 좀 이상하더라고. 이 S600을 타다가 보니까 마력수 높은 차를 타다 보니까 이 차를 이 꿀렁거리는 거 한번 타볼까 해서 타봤거든요. 예, 물렁물렁 하잖아요. 출렁출렁 하잖아요. 국산차들이. 그런 건 어떨까 했는데 그거는 그렇게 뭐 견딜만 해요. 견딜만 하는데 힘이 좀 이게 사람이 간사한 게 윗등급 타다가 아랫등급 조금만 가면요 확 이질감을 느끼는 거. 자, 요렇게 요 차 괜찮아요. 좋습니다. 1450. 요거 영상 보신 다음에요, 뒤에 설명란 여시는 방법 이어놓을 테니까 설명란에 들어가면 재고 7대 전부 다 주행거리 숫자, 등급, 가격, 주행거리 제반사항 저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